반갑습니다. 오늘은 또 감자를 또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감자를 채를 썰어서 감자 볶음을 좀 할 겁니다. 그럼 감자를 일단 채를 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채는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가늘지도 않고 한 요 정도 크기로 그냥 적당히 썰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감자채는 다 썰었습니다. 바로 이 감자채는 물에다가 한 번만 좀 헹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바구니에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저 그냥 바구니째에 한 번만 이렇게 전분을 그냥 살짝 그냥 걷어내는 정도로만 저는 그냥 헹굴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물은 이렇게 준비하셨다가 바구니를 넣으시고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헹궈서 한 번만, 전분을 굳이 많이 빼실 필요는 없어요. 전분에서도 또 적당히 좀 전분기가 있어야지 좀 이렇게 맛이 있더라고요. 너무 또 전분을 다 빼면은 약간 감자의 그런 맛이 좀 덜하는 것 같아서 저는 많이 빼진 않습니다. 그래서 물로 한 번만 이런 식으로 헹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럼 파도 좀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좀 썰어 주시면, 파도 썰어서 이렇게 적당히 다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볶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후라이팬을 준비하시고 일단은 오일을 좀 적당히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후라이팬이 충분히 열이 달아올랐을 때 감자를 넣으셔야지 이게 붙지 않고 잘 볶아지거든요. 미리 감자를 넣으시면은 이 감자가 후라이팬에서 붙기만 하고 잘 익지도 않고 별로 좋지가 않아요. 그러니 꼭 예열이 충분히 된 다음에 이렇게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제 기름이 좀 달아오를 때쯤에 저는 마늘을 먼저 1티를 넣어서 열이 올라왔는지를 좀 확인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감자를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기름의 온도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감자를 넣고 볶아주시면 됩니다. 불은 약한 불에서 이렇게 살살살 볶아주시는 게 타지도 않고 또 감자도 잘 익고 이렇게 좋습니다.
여기다가 지금 또 다시 이제 간을 좀 해볼 건데요. 간은 저는 그냥 꽃소금으로 그냥 할 겁니다. 꽃소금으로 이렇게 해서 다른 간은 하지 않고 그냥 꽃소금만 넣어서 깔끔하게 간을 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감자볶음을 오늘은 제가 하얗게 하지는 않을 거고요. 오늘은 고춧가루를 좀 반티 정도 넣어서 빨갛게 좀 볶아볼 거거든요. 그래서 고춧가루 반티를 좀 이렇게 넣습니다. 감자가 지금 잘 이렇게 약한 불에서 잘 볶아지고 있어요. 근데 그 감자를 이 소금에 절이지 않고 이렇게 볶아도 이게 약한 불에 살살 잘 볶으면 이렇게 부러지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굳이 그냥 소금에 절여서 뭐 전분물 다 빼서 하지 않으시더라도 이렇게 살살 잘 볶으면 감자 부러지지도 않고 잘 익거든요. 그러면 이제 좀 마무리도 이제 좀 감자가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대파를 넣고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볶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 감자를 볶으시다가 이 감자는 익지 않고 이 기름이 없고 이렇게 타고 그럴 때는 물을 조금만 추가하시면서 감자를 익히셔도 괜찮거든요. 타지도 않고. 근데 오늘은 저 물을 넣지 않아도 감자가 이렇게 잘 익어가고 있으니까 저는 그냥 기름에다가 이렇게 볶도록 하겠습니다. 또 참깨도 1티 넣어서 또 한 번 더 볶아서 이렇게 이 감자볶음은 꼭 한 개 아니면 감자 작은 걸로 한 2개 정도만 하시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. 이 감자는 딱 한 끼용으로 하셔야지 이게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. 이게 한 끼 다 못 드시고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나오게 되면은요, 그 감자채 볶음 맛이 굉장히 맛이 이렇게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한 끼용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, 감자가 다 익었어요. 그래서 불을 끄고 접시에 담아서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. 평소 감자채 볶음은 하얗게 많이 드시는데 오늘은 고춧가루 반티를 넣고 이렇게 매콤하면서 담백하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